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여기는 과학 채널이 아닙니다. 형이상학 오컬트 채널입니다.
안될공학 유튜버 조사에서는 퀀텀에너지 연구소가 사전 논문 아카이브에 공개한 것 외에 들어가지 않았던 정보들이 국내 특허청과 세계 특허청 내놓은 것에는 여러가지 세부적인 자료와 논문과 특허들이 등록되었다고 합니다.
미국 프린스턴 대학교는 엘케이 구십구가 초전도체가 아니라는 실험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프린스턴대는 다른 연구소들이 보고서를 분석한 후 이론적 관점에서 볼 때 대부분 근거가 없다고 밝혔습니다. 엑스알디 단결정 엑스선 회절로 구조를 연구한 결과 엘케이 구십구와 일치하는 구조를 발견했다고 말했습니다. 프린스턴대는 샘플은 백만 분의 십의 크기로 분석했고, 프린스턴대는 상온상압 초전도체라기보다는 자석일 가능성이 더 높다고 말했습니다. 프린스턴대는 발표 후 몇 시간 뒤에 입장을 뒤집고 알아낼 게 많다며 계속 실험을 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또 다른 한편 한전공대는 오늘 엘케이 구십구의 샘플과 논문이 일치한다고 발표했습니다. 한전공대의 전자현미경 관찰은 원자 단위 크기는 십억 분의 십 미터를 가지고 있습니다. 한전공대보다 더 정밀한 실험을 수행한 연구소는 미국 로렌츠 버클리대가 유일하답니다. 로렌츠 버클리대 연구소는 양자역학적 이론으로 시뮬레이션을 돌렸고 이론적으로 가능하다고 밝혔습니다. 미국 윌리엄 앤 메리대 김현탁 교수와 카즈바시 교수는 퀀텀 에너지 연구소로부터 샘플을 제공받아 분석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퀀텀 연구소 측은 논문이 절대 온도 사백 켈빈, 섭씨 백이십육 도에서 저항이 급격하게 낮아지는 현상을 관측한 그래프를 포함시켰습니다. 이를 본 김현탁 교수는 초전도체가 아니고서는 설명할 수 없다고 평가했습니다. 퀀텀 연구소 측은 한전공대와 엘케이 구구구를 쉽게 박막 증착 기반의 애플리케이션 개발 업무 협약을 맺었습니다. 사월 논문에 나온 검은색의 얇은 필름 형태의 샘플을 적층하는 작업으로 추정됩니다. 한편 미국 국립아르곤연구소는 약속한 일주일이 지나도록 실험 결과를 밝히지 않고 있습니다. 이상 이외의 정보는 유튜브에서 참조했습니다.